있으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역 앞에 이렇게 버스들이 쭉 서 있고요. 그다음에 사람들도 다 어디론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역 오른쪽에는 여느 KTX역과 마찬가지로 이제 주차된 차들이 참 많네요. 그리고 역 앞에 이렇게 오피스텔도 파크 드림시티, 그 다음에 파크 드림시티 서밋이네요. 예, 오피스텔도 있고요. 예전에 저 오피스텔이 처음에 지었을 때는 분양가가 한 6천만 원, 7천만 원? 이 정도 했는데, 김천 혁신도시에 공공기관 내려오고 저런 오피스텔 또 아파트들이 엄청 많이 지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 월세도 처음에는 한 40만원 이렇게 비싸게 받다가 제가 마지막으로 하는 게 작년쯤인데 그때 한 25만원, 30만원으로 뭐 엄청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아마 지금 시세가 안 좋으니 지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기 김천구미 이렇게 혁신도시에는 약 한 13개 공공기관이 이렇게 2014년부터 내려서 자리 잡고 있고요. 저는 그 중에 이제 한국전력기술이라는 발전소 설계하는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매일 김천 구미와 광명역을 이용해서 출퇴근하고 있고요. 오늘은 KTX역에서 회사까지 이렇게 걸어가면서 또 김천구미역 겨울 풍경을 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보행자 도로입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개울 보이시죠? 그 개울이 원래는 아주 작은 개천이었는데 혁신도시 만들면서 이제 새로 증설하고 또 일부 이렇게 증축해서 만든 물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물이 없어요. 네, 물이 없어서 여름에도 물이 많진 않아요. 많지 않아서 근데 하지만 이제 홍수가 일어나게 되면 여름철에 비 많이 오게 되면 혁신도시 이제 새로 만든 부분에 대해서 물이 이제 이쪽 개울로 싹 다 몰리게 돼요. 몰려서 약간 그 홍수 방지 그런 기능을 이제 갖춘 그런 이제 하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물은 많이 없지만 아주 이제 혁신도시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중요한 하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아침이라 그런지 많이 춥네요. 겨울이라 그런지. 평소에는 이 길을 이제 자전거 타고 제가 이동을 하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퇴근할 때 걸어서 퇴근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걸어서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뭐 달밤포차, BBQ, 블랙, 798 여러 가지 이제 상가들이 있습니다.
네, 교각 아래를 지나가게 됩니다. 교각 아래 지나가면 참 이렇게 토목 전공자로서 좋은 게 교량 아래 이제 설치를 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래 보면 이렇게 볼록 튀는 게 교각, 위에가 이제 거더라고 하는데, 그 사이에 보면 이렇게 노란색, 주황색하고 이제 받침 있죠. 이제 저게 교자 장치라고 하고 영어로 슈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렇게 주황색과 노란색이 이제 변위를 허용할 수 있는 방향이 달라요. 그래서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보통 고정단, 그 다음에 이제 주황색은 사이드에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움직이는 좀 그런 설치 형태 같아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 슈가 이렇게 다 설치되어 있네요. 네. 예. 네, 이거는 이제 콘크리트로 이렇게 빔으로 되어 있어서 아마 이제 PC 빔 거더교라고 이렇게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제가 채널 개설하고 이제 첫 번째 거의 찍는 영상인데, 제가 아무래도 이제 토목 구조를 전공하고 또 토목과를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경치 찍으면서 이제 또 여러분들이 토목 시설물에 대해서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지나가면서 그냥 놓칠 수가 있지만, 아, 저런 부분은 토목공학적으로 또 시설공학적으로 왜 저렇게 설치되어 있고, 저런 부분이 그냥 설치되어 있는 게 아니라 다 모양이 있다, 이유가 있다, 예, 그런 부분도 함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나가시다가 <clears throat> 또 가로등이 이제 우리 보이네요. 가로등, 공원 내 가로등. 가로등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그리고 저기 앞에 가로등이 있는데 한번 저 거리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제 발이 한 1m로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예, 한 35m 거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 거리를 왜 쟀냐면, 보통 가로등 할 때 이제 이렇게 공원 같은 경우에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냥 몇 미터 간격으로 가로등을 설치해야 되고, 또 조도는 어느 이상이 돼야 되고, 그게 이제 <clears throat> 각 지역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경북이기 때문에 또 그 지역마다 이제 그런 이제 규정이 이제 따로 있는 경우도 있고 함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경우에 이제 그거를 가격을 맞춰서 법규에 따라서 설치를 하는 거고요. 또 만약에 그런 법규가 없더라도 통상적으로 공원 내에는 몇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가로등이 설치해야 된다. 그런 이제 시설물에 대한 그런 규정도 다 있습니다. 또 여기 보이는 이제 교량 하나 더 보이네요. 이 교량은 도보교입니다. 도보교라는 거는 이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래 보시면 알겠지만 초록색으로 이렇게 강재, 즉 강재로 이렇게 거더를 만들어놨는데요. 아까 보이는 저기 PC 거도교와 저기 뒤에 보이는 PC 거도교에 비해서 굉장히 낮습니다. 즉 그런 아래 받치고 있는 그런 거더가 낮으면 낮을수록 견딘 힘이 작습니다. 즉 도로나 그 다음에 차량이 돌아다니는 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더가 높아야지 <clears throat> 하중을 많이 견딜 수 있고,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렇게 사람 지나는 거도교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하중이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이제 얇은 강재 얕은 그런 거도로 이렇게 조정 견딜 수 있습니다. 네, 그와 관련된 또 여러 가지 토목 구조와 관련된 그런 간단한 이야기는 또 차후에 또 동영상을 통해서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공원 내에 이렇게 화장실도 있네요. 화장실. 예, 나중에 궁금하시면 한번 화장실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참 특이하게 문이 반대로 되어 있어요. 여기 화장실은 보니까 네, 뒤쪽에 문이 있고 그 다음에 저기 반대쪽에 또 문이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저기 회사 저 보이시나요? 네, 저 건물이 네, 한국전력기술 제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고요. 저 건물 25층에서 현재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소속은 안전성평가 기술처 기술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직급은 차장입니다. 하는 역할은 원자력 발전소 구조물 및 설비 내진 취약도 분석 및 안전성 평가 분석 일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나중에 또 제 소개해서 이야기하겠지만 저는 토목공학과를 졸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졸업 후에 석사, 그 다음에 박사를 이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지금 한국전력기술에 입사를 해서 지금 11년째 근무를 하고 있는 엔지니어입니다. 네, 또 공부하는 과정에 그 PE라고 이제 미국 기술사 시험이 있어요. 예전에 이제 한참 이용을 했었는데, 그 이유가 그 토목 전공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기술사 취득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 과거에 이제 미국 기술사를 취득하게 되면 한국 기술사 필기 시험을 면제를 해주는 그런 혜택이 있어서 그때 많이 시험을 쳤고, 그리고 그 이후에 토목업계에서 발전소 일이 굉장히 증대되면서 해외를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해외 진출이나 그런 목적을 두고 PE 자격증 시험을 많이 봤었는데, 저는 뭐 그거랑 사실 상관없이 그냥 이제 대학원에 있을 때 자격증을 사실 취득을 했어요. 그래서 회사 입사하고 나서 아무래도 이제 또 한국 회사에서 계속 다녀야 되기 때문에 공부해서 또 토목 구조기술사를 2년 전에 취득했습니다. 네, 근데 네, 그 자격 취득 과정이랑 어떻게 하면 또 쉽게 칠 수 있는지, 네, 그런 부분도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교량 아래를 지나가게 되네요. 교량 아래 지나가는데 여기도 아까 보면 PC 거더교인데 높이가 아까 전보다 많이 낮죠. 네, 밑에 교좌장치 형식이나 교대 모양은 똑같은데 높이가 아까보다 상당히 낮아요. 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도로는 혁신도시 내에서 다니는 그 차량이 지나가는 그런 교량입니다. 그 다음에 맨 처음에 보여줬던 그 교량은 이제 이제 외곽 도로거든요. 그래서 규정상 이제 그 도로 등급이 아마 다를 거예요. 그 다음에 도로 등급이 다름의 뜻은 다니는 차량의 하중 이 제한 자체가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설계 하중에 따라서 그 교량을 설계를 하기 때문에, 네, 이 교량 자체는 굉장히 좀 낮고, 여기 위에 이제 큰 덤프 트럭이라든지 트레일러 이런 것들은 당연히 못 지나가겠죠. 네, 지나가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요렇게 이제 또 트렌치, 이련 박스 형태의 트렌치가 있고요. 옆에 날개벽이 두 개 딱 이렇게 붙어있네요. 날개벽은 토사가 유입되는 걸 방지. 그 다음에 이 트렌치를 통해서 저 안쪽에 조금 있으면 보여드릴 건데, 안쪽에 이제 그 홍수가 오게 되면 이제 물을 먼저 가둬 놓는 그런 완충지 역할을 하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거기 이제 쌓여있는 물이 이렇게 이제 트렌치를 통해서 이렇게 개천을 흘러나가서 외부로 빠져나가는, 예, 그런, 예, 시설입니다. 네, 저거 막혀 있으면 홍수 나겠죠. 큰일 납니다. 안 막혀 있도록 잘 유지보수 해야 돼요. 네, 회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여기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 비 왔을 때 물을 가둬놓는 그런 이제 완충지 역할을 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저수지, 예, 저수지, 아, 저수지? 아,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예. 그리고 안에 이렇게 산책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길도 만들어 놨는데, 실제로 이게 잘 운영이 안 돼요. 그 이유가 임시적으로 물을 가둬놓고 물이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물이 수질이 안 좋고 악취가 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정말 잘해야 됩니다, 이 부분. 그래서 있고, 네, 저희 회사 소개하면 여기 보이는 이제 건물이 이제 본관동, 그 다음에 아래 보이는 낮은 건물이 체육동이랑, 네, 그렇죠. 체육동이랑 그 다음에 뭐 동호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 다음에 또 옆에 보이는 이제 조그마한 건물이 이제 기숙사, 이제 그런 건물입니다. 네, 근데 저는 기숙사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체육동은 저기 안에는 헬스시설, 그 다음에 2층에는 탁구장, 그리고 뭐 샤워실, 그 다음에 다목적 체육실, 예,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예, 제가 지금 출근하는 시간이 저기 10시까지 출근하게 됩니다. 원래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제 정규 근무인데요. 이제 육아 시간제 해서 그 아침 1시간, 저녁 1시간, 오후 1시간을 이렇게 단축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근무 제도가 있어서 현재 그 근무 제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만 6세, 예, 만 6세 이하 자녀일 경우에 한 사람당 24개월간 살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 지금 이제 막내가 지금 만 4세라서, 예, 저는 24개월간 추가적으로 그 육아 단축 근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회사로 드디어 들어왔는데요. 이제 정문 아니고요, 이게 쪽문으로 들어왔어요. <laughs> 오늘은 쪽문으로 들어와서 들어오니까 네, 족구장, 농구장이 보이고요. 예, 여기도 족구장이 또 있네요. 그리고 벤치를 저희 회사는 이렇게 태양광으로 만들었어요. 태양광 발전을 해서 이렇게 했고, 이 태양광 발전 시설은 저기 체육동 안에 있는 샤워실에 뭐 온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전기 설비를 사용하는데 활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축구장이 있네요. 축구장도 있고, 또 축구장 한번 쭉 돌려 보여드릴게요. 네. 여름에 오면 가끔 주변 이제 청소년들이나 방학 때 와서 일찍 와서 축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추워서 나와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네, 이제 어린이집 놀이터입니다. 네, 어린이집 놀이터가 있고요. 산에 어린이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놀이터를 만들어서 아이들 기다리는 할 수도 있고요. 네, 정면에 보이는 저기 부속 건물 1층에 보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원래는 이제 그 용인 구성에 있다가요, 2015년에 공공기관 지방 이전 정책에 따라서 현재는 이제 김천 혁신도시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회사 건물 앞에는 이렇게 sunken garden이 있어서 여름철에 여기서 이제 좀 쉬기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그런 공간입니다.
네, 이제 어린이집입니다. 여기 앞에. 예, 지금 시각 15분 전이네요. 예, 빨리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네, 또 10시에 바로 들어가서 이제 미국이랑 저기 컨퍼런스 콜을 해야 돼요. 지금 바로 가서. 예. 근데 참 웃기는 게 요즘 카카오톡이 좋아져가지고요. 옛날에는 회의실 들어가서 컨퍼런스 콜로 국제 전화를 했는데 요즘에는 카카오 무료 전화로 <laughs> 회의를 합니다. 네, 여기서부터 보안 문제가 있어서 제가 이제 영상 끄겠습니다.